음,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명언 30가지입니다. 재미있는 거 두성, 자극적인 거 두성인 세상이죠. 조금은, 가끔은 차분한 시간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차분하게 들어주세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거의 없다. 절대 어제를 후회하지 마라. 인생은 오늘의 나 안에 있고 내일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행복은 습관이다. 그것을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지으면 자신감이 생긴다. 평생 살 것처럼 꿈을 꾸어라. 그리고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살아라. 너의 믿음은 너의 생각이 된다. 너의 생각은 너의 말이 된다. 너의 말은 너의 행동이 된다. 너의 행동은 너의 습관이 된다. 너의 습관은 너의 가치가 된다. 너의 가치는 너의 운명이 된다. 꿈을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 반드시 실현할 때가 온다. 사람이 여행을 하는 것은 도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행하기 위해서이다. 돈이란 바닷물과도 같다. 그것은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진다. 고난의 시기에 동요하지 않는 것. 이것은 진정. 행복의 한 총문이 닫히면 다른 총문이 열린다. 그러나 흔히 우리는 닫혀진 문을 오랫동안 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열려 있는 문을 보지 못한다. 당신이 할수 있다고 믿든, 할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다. 행이란 학교에는 불행이란 훌륭한 스승이 있다. 그 스승 때문에 우리는 더욱 단련되는 것이다. 내 비장의 무기는 아직 손 안에 있다. 그것은 희망이다. 인생에서 원하는 것을. 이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결정하는 것이다. 문제점을 찾지 말고 해결책을 찾으라. 인생의 뜻을 세우는데 있어 늦은 때라곤 자신의 불행을 생각하지 않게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에 몰두하는 것이다. 이미 끝나버린 일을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해라. 길을 잇는다는 것은 된다는 것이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진정한 부자이고 탐욕스러운 사람은 진실로 가난한 사람이다. 성공해서 만족하는 것은 아니다. 만족하고 있었기 때문에 성공한 것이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사람들로도 가득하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결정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단한 사람, 오직 나 자신뿐이다. 인생을 다시 산다면 다음번에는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르라. 우선 무엇이 되고자 하는가를 자신에게 말하라. 그리고 해야 할 일들을 하라 도저히 손댈 수가 없는 곤란에 부딪쳤다면 가감하게 그 속으로 뛰어들라. 그리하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이 가능해진다. 용기 있는 자로 살아라. 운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용기 있는 가슴으로 불행에 맞서라. 쓰러진 자 망할까 두렵지 않고 낮춘 자 거만할까 두렵지 않다. 는 입이 하나, 귀가 둘이 있다. 이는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배더 하라는 뜻이다. 음, 세상엔 머리 좋은 사람, 뛰어난 사람들이 많다. 그들은 서로 싸움을 하지 않는다. 상황을 만들어낸다. 몇몇 용감하고 바보 같은 앞잡이들과 간신들이 훌륭한 신부는꾼이 되어준다. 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